뭐야, 라온아? 볼펜 이용해서 뭐 하는 거야?
공식.
어?
공식.
공식이 뭐야?
사인펜이 뜨는 거.
아, 사인펜을 입 위에 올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중심 잡기? 오, 진짜 잘한다. 어, 춤도 출 수 있어? 아임 부끄러워. 또 뭐 할 수 있어? 그거하고 춤출 수 있어? 어떤 춤? 발레도 할 수 있네? 어, 태권도도 할 수 있어? <laughs> 잘 봤습니다. 안녕.